반갑습니다. 저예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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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데? 방금 어때? 좀 반했어? 아, 곤란한데. 일로 와. 어우, 이야. 아니, 오늘 좀. 이야. 아니, 오늘 좀.
1kill 남았습니다.
와, 아니. <laughs> 에임이. 아니. 와, 아니, 뭐야, 이거. 와. <laughs> 가만두지 않을 거야. <laughs> 아! 야, 레이나 피 왜 이렇게 빨라, 얘. 아, 오히려 막 개코 이런 거 해야지 킬 잘 나와, 진짜로. 왜냐하면은 제가 개코로 해야 킬 잘 나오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요. 첫 번째, 스파 설치하다가 뒤질 일이 없다. 뒤지질 않으니까 kill을 1kill이라도 더 따겠죠? 그리고 두 번째, 삥이 있으니까 약간 아다리 샷을 할 가능성이 높다. 그러면 셋째, 오래 써가지고 손에 잘 맞는다. 이거 무조건 개코로 해야 돼. 문 열어!
잡았다.
오늘 또라이야. 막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먼저 막 내밀지 않거든? 나 오늘 자신감 또라이야. 나 바로 그냥 밴달에 경갑 사버리잖아. 경갑 안 나와? 그럼 안 사. <laughs> 그냥 가디언 사버리잖아. 노갑 밴달은 조금 그래. 노갑 밴달은 자
시끄럽댔지?
보셨죠? 아니 봤어 못 봤어?
자, 날아가.
어
잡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셨죠 여러분들? 나 지금 또라이라니까? 나 지금 또라이야. 나 또라이야 지금! 내가 다 죽일 거야. 나 저지 들어. 저지 전진 간다. 저전 다 딸 거야. 그냥 나 상대 서렌 치면 안 되는데 상대. 하지만 이 제노헌터 버키와 함께라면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조개관 조개관. 아, 밴달이었으면 땄잖아 저거.
날아라. 저기 누가 있다.
괜찮아, 상대도 못 와.
잡았.
그렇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렇지. 나 지금 또라이야. 아, 나 그냥 샷건 또라이야. 지금 광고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빨리 킬을 따야 돼요 지금. <laughs> 킬 미션이라고 지금 광고 볼 때가 아니야. 이렇게만 하면 레디언트 갈 텐데 진짜로. 솔직히 오늘 좀 레디언트 실력인 것 같아.
가서 맛 좀 보여줘.
없어? 바로 와. 바로 먹어.
다시 가볼까?
나 또라이야. 나 이런 거 안 빼. 나 안 빼.
요동보시 다시 간다.
아니 이거 우리 팀 레이즈한테 깔걸.
요동보시 잡았어.
하! 아, 이거 우리 팀 레이즈한테 깔고 내가 나가서 킬 따야 되는데, 그죠? 아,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. 야, 개코야.
스파이크 스파이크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깝쳐? 아니 개코야, 이게 같은 개코라고 같은 실력이 아니야. 아, 진짜 죽여버릴까 진짜. 또 빡피 한번 해주면서 빡치는 peeking 한번 해주면서. 오케이. 일단 상대 B로 간다. 일단 A에 괴물 산다는 거 알고 무조건 B 간다. 오케이, 다음 라운드 B 간다. 확인. 아, 안 들어오나? 오케이, 다시 back. 그냥 올라간다.
넌 여기까지.
죽는 거야. 지금 어디 벽을 쳐. 지금 큰일 났어. <laughs> 미션 큰일 났다. 내가 지금 kill 엄청 다 할 거야. 어? 이건 아니지. 아, 뭐하나 개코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화났어. 조심해라 상대. 레이나는 상대 어디 사이트로 가는지도 모르는데 왜 감? <laughs> 뭔 뜻이야? 아니 얘들아 싸우지마. 이겨야 돼. <laughs> 얘들아 싸우지마. 그게 뭔 개소리야. 근데 약간 인정하는 부분이고요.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사실. <laughs> 레이즈가 무슨 말하는지 나도 모르겠고.
기절봇 출동. 기절봇 대상 뭐 친구.
죽여버리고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로와 일로와. 아니 뭐 너 도망갈 수 있어? 어! 딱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딱! 빡! 딱! 가자.
맞는 말이야.
아, 총이 이쁘니까 잘 되네. 거의 뭐 제논터급인데? 아니 내가 빛감 밴달 맨 처음에 개별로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쓰다 보니까 이쁘네.
그래, 열받지? 이제 됐어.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얘 맞췄는데. 아, 진짜 레이나라 졌다. 야, 딴 거였으면 죽였어. 와. 야, mid에서 마샬 보냐? 어?
잘가 친구.
<laughs> 야, 재밌어? <laughs>
죽으려 있어.
와, 오늘 진짜 뭐 있는데?
처치 완.
적군이 한 명
야, 밴달 먹을 사람?
내가 먹고.
야, 개코야, 너가 먹으면 어떡해.
당연히 내가 먹어야지.
재장전 중.
<laughs> 그래, 니 먹어라. 아니, 나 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님? 야, 7kill 데드록을 믿어? 23kill 개코가 있는데?
가라, 폭파보.
아, 해때렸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저걸. 야, 밴달 압수! 야! <laughs> 밴달 압수! 어, 뭐야, 클로브 갑자기 왜 이래? 레이나한테 말하는 건가? <laughs> 오, 12층과 쿨진의 등장. 이거 좀 재밌는데? 관전 좀 하자. <laughs> 그 레퍼토리 나왔다. 엥? 저 이거 즐겜용 부캔디? 그 레퍼토리. 와, 오늘 진짜 aim 뭐 있다 진짜로. 그죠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. 요동봇 준비 완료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명 필요 없어.
형이 해주잖아. 아니 나한테 밴달을 줬어야지 전판에.
다 끝났어.
드드가 왜 그랬어?
근데
오늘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요. 나 오늘 좀 미친 것 같아. 내가 생각해도 게임 너무 잘 되는데? 이게 발로란트지. 딱 대라. 겜VP는 진짜 확정이다. 겜VP 자리 비켜놔라 진짜. 아, 오늘 진짜 개삘 탔어. 나 오늘 발로란트 역대급 삘 탔어 오늘.
꿈은 크게 해보자고.
이동 공습
<laughs>
시끄럽대. 스파이크를 설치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빨리 총 들어, 빨리 빨리 총 들어, 빨리 총 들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딸 수 있었는데. 아, 좀 아깝다. 아, 야, 그래도 승리는 해야지. 야, 그냥 형만 믿어. 5kill 22death 괜찮아. 나도 자주 그랬어. 형만 믿어. 그냥 너 그냥 눈총만 까. 너는 아마 이겨도 11점 받을 거야 넌. <laughs>
가서 맛 좀 보여줘.
맛 한번. 아, 부셔줘.
요동보시 잡았어. 저기 누가 있어?
야. 야, 잠깐만. 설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진짜 로브야. 내 진짜 이렇게 빌어도 될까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솔직히 이거 다 이겨야 되는 거잖아. <laughs> 야, 솔직히 이거 이겨야 되는 거잖아. 그렇지! 야, 할 수 있어. 충분히 할 수 있어. 아!
수비팀 승리.
따흐. 야, 이거. 야, 32kill 겜브피. <laughs> 이 기세를 몰아 다음 판도 박살내버리자.